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이전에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에 또 여러분들의 드림 가운데 하나님과의 만남 가운데 이 복 받고 돌아가시는 복 있는 삶의 또 예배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기쁨은 그리스도인의 기쁨, 성도의 기쁨은 환경과 상관없이 기뻐하는 것이 우리들의 기쁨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항상 기뻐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모르세요? 오늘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항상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환경과 상관없이 기뻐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우리가 믿고 또 말씀 앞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이 선교 여행 중에 모두 3차 여행을 했는데요. 2차 여행 중에 오늘 고린도에 머물면서 썼던 책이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 책입니다. 바울이 2차 선교 여행을 할 때 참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유대인들의 핍박이 있었고요. 많은 환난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오랫동안 머물면서 충분히 말씀을 강론하고 가르치고 제자 삼아서 교회를 세웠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할 수 없었어요. 짧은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복음을 선포하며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피해야 됐습니다. 베레아 지방으로 가고 그리고 아가야 지역으로 가고 결국에는 아덴까지 내려오면서 어려운 선교 여행을 감당했던 때가 바로 2차 선교 여행입니다. 이렇게 유대인의 핍박과 사단의 방해로 인해서 선교 여행이 심히 들었지만 바울은 늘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관심 가졌고 돌아가기를 원하고 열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돌아갈 수 없고 막혀 있었지요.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이 잠시 머물러서 있었던 그런 상태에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그 들음이 또 믿음이 믿음으로 나가게 해주시는데, 오늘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많은 말씀을 들어야 하고 또 깨달아야 되고 그렇게 해서 교회가 든든히 뿌리를 깊이 깊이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오늘 그렇게 하지 못했던 교회처럼 보입니다. 바울에게만 핍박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교회에도 여전히 핍박이 있는 이 상태에서 오늘 바울은 편지를 씁니다. 뭐라고 써요? 항상 기뻐하라 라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편지를 받으며 예, 항상 기뻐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지금 어려운 상황이 있다고요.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데 지금 그들은 말씀을 한 번, 두 번 그 짧은 시간에 받고 나서 아직 믿음의 뿌리가 내리지 않는 상태 속에서 어떻게 그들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하는 말씀 앞에 아멘하며 살아갈 수 있겠느냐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그래요. 지금 상황이 어렵잖아요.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의 핍박이 있으면 있을수록 하나님께서는 바울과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하나 되어져서 목회자와 성도가 단단히 하나가 되어져 가지고 기도하고 말씀 앞에 서면서 굳건히 세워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뭐 보세요. 멀리 있는 바울을 불러오는 것도 현찮은 판국에 지금 바울을 피난길로 내보내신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멀리서 편지를 씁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라. 오늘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떻게 보면 다른 교회와 비교해 보면 이제 막 생겨진 개척교회 같고 성도들에 비유하면 새신자와 같은 교회예요. 여러분, 새신자가 예를 들면 우리 교회에 왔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코로나 때문에 두려워요, 무서워요. 근데 교회 가면 코로나도 안 걸릴 것 같고 자기 생명을 보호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에 왔다고 가정해 보자고요. 근데 그날따라 사고가 터졌어요. 예를 드는 거예요. 옆에 앉아있던 장로님이 확진자예요. 그 장로님은 병원 가셔야 돼. 아니, 코로나 때문에 죽을까 봐 교회 왔는데 아니 옆에 분이 확진자니까 어떻게 해요? 검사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마침 음성이에요. 그래서 2주간 격리를 해요. 자, 이럴 때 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찾아갈 수 없으니까 전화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성도님, 코로나 중에도 우리 교회에 나와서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고요. 오히려 장로님께, 장로님 힘드시죠? 그래도 감사하십시오. 그래도 기도하십시오. 이렇게 말해야 되지 않겠느냐고요. 새신자에게 이렇게 말해야 될 거예요. 아유, 죄송합니다. 우리 교회가 더 방역을 해서 했어야 되는데, 거리를 뒀어야 되는데, 예? 확진자인지도 모르고 옆에 앉혀드렸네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다행입니다. 음성이라서 2주 뒤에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뭔가 좀 보상이라도 해줘야 될 것 아니겠느냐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내용은 뭐예요? 그 새신자에게 항상 기뻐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그 교회가 어떻게 그 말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이 교회가 그 말씀 앞에 아멘하며 그들의 삶을 나타내 보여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니, 이 말씀 때문이 아니라 그 전부터 그렇게 말씀으로 살고 있었어요. 짧은 시간에 짧은 말씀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던 그 교회가 다른 교회처럼 충분히 오래되지도 않았고 전통이 있지도 아니했고 대물림하지도 않았던 그 교회가 믿음의 교회가 되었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로 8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살고 있었는가? 자, 같이 읽겠습니다. 6절로 8절까지. 자, 시작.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멘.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은 다른 교회와 달랐어요. 어려움이 있었고 목회자 바울이 피난 가 있는 상태라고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뭐예요? 오늘 그 짧은 시간에 전해주셨던 그 말씀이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이 되었어요. 6절에 보니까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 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그들의 그 믿음의 삶이, 기쁨의 삶이, 감사의 삶이, 말씀의 삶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퍼졌고 믿음의 소문이 모든 각처에 퍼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그들이 그렇게 가능하게 됐겠습니까? 6절 말씀 기록된 그대로잖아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 기쁨으로 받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들에게 기쁨이 있었다는 거예요. 주를 본받는 그들의 믿음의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오늘 5장에 와서 항상 기뻐하라 해도 아멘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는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믿음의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죄사함을 얻은 그들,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 같은 사람이 주님의 은혜로 살고 있으니 그것이 얼마나 큰 영광인지 그것을 알고 날마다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오늘도 예수님의 은혜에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항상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죄사함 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내가 지은 죄를 예수님이 다 대신 갚아주셨대요. 그래서 나는 죄가 없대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죽지 않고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나는 죽지 않는데요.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얼마나 축복입니까? 아멘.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이 사실을 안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가 십자가에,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가 메시아였구나. 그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구나. 그들은 그 복음을 성령의 기쁨으로 받고 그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소문이 믿는 모든 사람들이 퍼져나갑니다. 죄를 짓고 그 죄를 숨기려고 꽁꽁 숨어버리는 타락한 인간, 아담과 하와도 꽁꽁 숨기고 있었어요. 그러나 세상의 주관자 창조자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죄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불러서 그 죄가 무엇이냐라고 묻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물으시는 이유는 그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그러시는 거예요. 아멘. 요즘 배구, 농구, 야구, 스포츠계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학창시절에 일진 아이들 막 팼던 것, 학폭, 학교 폭력 이 문제 때문에 어떤 선수는 징계받고 어떤 선수는 은퇴하고 좀 잘 나가는 스타들이에요. 벼랑간에 은퇴해야 되고 벼랑간에 그만둬야 돼. 죄가 결국에 드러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들의 죄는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죄가 사람들에게 들춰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들춰져야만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죄를 들추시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내 죄를 더 들춰주십시오. 여러분, 그래야 세상에 우리들의 죄가 들춰지지 않아요. 주님 앞에 들춰지는 죄는 주님께서 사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의 수치를 감춰주시고 악하고 더러운 것을 다 대신해서 사망의 권세 속에 있던 우리들을 구원해 내시고자 십자가에 죽으시고 친히 사망 권세 아래 들어가셨던 예수님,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랍습니까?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 은혜가 얼마나 큰 줄 아십니까? 오늘도 그 은혜 때문에 살만하고요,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렇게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자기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지, 주의 말씀이 얼마나 큰 능력이 되었는지 그걸 알았기에 날마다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기뻐하고 있는 삶을 살아가다가 많은 사람들에게까지도 그 소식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 말씀 보면 그들에게는 이러한 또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자, 시작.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소망이 없는 사람은 슬퍼하지만 소망이 있는 자는 슬퍼하지 않고 기뻐할 수 있어요. 그들의 소망이 뭐예요? 자는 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죽은 자들에 대해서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이 땅에 다시 오시면, 재림하시면 죽은 자들이나 우리나 다 부활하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의 부활로 부활하게 되어 있어요. 천국에 가게 되어 있다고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은 부활의 소망이 있었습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지금 환난 속에 있고 고난 속에 있고 아픔 속에 있지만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천국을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부활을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그 소망 때문에 우리는 슬퍼하지 않습니다 라는 것이 그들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기쁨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에 당하고 있는 환난이나 상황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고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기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입니다. 예수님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 아니, 예수님께서 지금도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그 예수님을 알고 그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오늘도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들의 죄의 문제, 우리들의 어리석은 문제, 질병의 문제, 이게 그 문제는 이제는 내 것이 아니라 다 주의 것이 되었어요. 여러분, 내 몸에 질병이 찾아왔지요? 이 질병이 내 거예요? 주님 거예요? 주님 거예요. 질고를 당하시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세요. 매를 맞으면서 십자가를 지신 분이세요. 왜요? 왜 매를 맞으셨습니까? 우리의 질병 때문에. 그 질병을 십자가에 다 대신에 다 담당하셨는데 왜 질병을 내 것이라 말씀하십니까? 내 죄요, 주님이 다 담당해 주셨다고요. 내가 죽어야 그 사망이요, 주님께서 친히 사망 속에 갇혀 있으셨고 그리고 사망에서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아니십니까? 오늘도 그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단번에 해결해 주신 그 예수님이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예수님을 아는 사람, 믿는 사람은 정말 그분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나의 능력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고 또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개의치 아니하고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모르면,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그 은혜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면, 조금만 환경이 나쁘고 그리고 불편해지면 우리는 불평한다고요. 원망한다고요. 결국 진정한 기쁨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 그리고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그 소망, 부활의 소망, 그것을 간직한 채 주님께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평안, 이것이 진정한 우리들의 기쁨 아니겠습니까? 이 사실을 데살로니가 교회에 들은 성도들은 알았다는 거예요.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습니다. 주를 본받는 자들이 되어져서 끊이지 않고 끊이지 않고 그들은 살아가는 삶이 되었기에 5장에 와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말씀했을 때 아멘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답답합니까? 우리가 모임의 제약도 있습니다. 모일 수가 있나요? 예? 5명 이상 모이지 말라고 하잖아요. 근데 신기하죠? 부모님과 함께 모이면 7명도 되죠? 하여간에 우리는 지켜야 돼요. 제약을 따라서. 여행이요? 여러분 언제나 우리 비행기 탈 수 있을까요? 내년? 후년? 성사님들을 언제나 한국으로 좀 모셔서 귀 대접해 드릴 수 있을까요? 병원도 제대로 못 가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어느 병원에 가서 진찰하고 싶은데 코로나 검사해야 되고 뭐 기다려야 되고 하니까 에이 안 간다, 못 가겠다. 수술 받을 때마다 환자나 보호자가 다 검사받고 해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수술 바로 안 해줘요. 경제적인 어려움이요, 점점점 힘들어지잖아요. 앞으로 더 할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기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러나 진정한 기쁨은 삶 속에서 내가 윤택해지고 내 삶의 부유함 때문에 즐거움을 찾는 것이 기쁨이 아니라 오늘 그와 상관없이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가 있고 오늘도 예수님의 그 사랑이 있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이 있기에 오늘도 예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그리스도인이. 그 사람들이 우리라고요. 오늘도 그 믿음 앞에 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정말로 기쁨이 회복되어지는 복 있는 삶을 살아가시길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축원합니다.
몇 주 전이 명절이었죠. 이번 명절에 얼마나 식구들 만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자녀들이 부모님께 인사하러 가면은 부모님이 인사만 받으시고 잘 가라 그냥 이렇게만 하시나요? 아니면 바리바리 싸주시나요? 먹던 거라도 싸주세요. 먹던 거라도, 그죠? 어느 가정에 시어머니께서 김치를 싸줬습니다. 두 며느리 중에 한 며느리는 김치를 어머니 저 싫어요. 가져와도 안 먹어요. 애들도 싫어해요. 그리고 안 가져갔어요. 한 며느리는 꼬박꼬박 받아갔어요. 시어머니 마음에 어느 며느리가 마음에 들까요? 네? 그건 말하면 못합니까? 마음에 늘 김치를 받아가는 며느리가 마음에 있었겠지요. 그런데 어느 날 사건이 더 터졌어요. 그날도 김치를 줬습니다. 한 며느리는 안 가져갑니다. 한 며느리는 받아갔어요. 근데 받아갔는데 받아가서 집에 와서 맛있게 먹었느냐? 아니에요. 가지고 와서 아파트에 가지 않고 쓰레기통에다가 그냥 버리는 거예요. 매번 받아다가 버리는 거예요. 어머니 그걸 아시냐고요. 그날도 버렸어요. 다음날 전화가 왔습니다. 얘야, 이번 김치는 어떠니? 어떻게 해야 돼요? 어머니 해준 거는 늘 맛있지요. 아유 고맙다. 야, 너무 고마워. 고마워서 내가 김치통에 봉투를 좀 넣었는데 봤지? 애기 아범 보약도 좀 해주고 너도 옷 좀 사입고 애들 잘 키워라. 고맙다. 전화 끊었어요. 그 며느리가 어떻게 했을까요? 달려가야지요. 김치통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봉투의 액수가 얼마였을까요? 6만 원? 60만 원? 600만 원이 들어있었대요. 그러니까 뉴스에 나왔겠지요. 얼마나 속이 탔을까요? 여러 번 받더라도, 아니면 그냥 이웃집에 줬더라도 어머 세댁 이거 잘못 왔나 봐 그리고 봉투로 줄 거 아니냐고 했냐고요. 그걸 버리느냐고요. 여러분, 이 어머니에게 무엇이 기쁨이었겠습니까? 김치를 꼬박꼬박 받아가는 그 며느리, 그 자식이 기쁨이 아니었겠습니까? 그 어머니가 무슨 돈이 있다고 600만 원을 모아서 그 김치통 속에 넣어줬겠느냐고요. 그 어머니의 마음을 아니까, 헤아릴 줄 아니까, 싫은 줄 알면서도 받아가는 그 며느리가 이뻤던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시어머니의 이 마음을 이해하지 못해요. 그 어머니의 생각도 깨닫지 못해요. 한 며느리는 애채 600만 원을 받을 생각도 없어요. 한 며느리 기껏 집어넣어줬는데 자기 주머니에 들어가지 못하고 집어 던져버리고 말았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았더라면, 하나님 주신 기쁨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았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감격을 알았더라면 600만 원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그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인데, 그까지 기쁨이요, 그까지 은혜요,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은 우리들의 모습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데살로니가 교회는 진정한 기쁨을 알았어요. 자기들이 어떻게 데살로니가 교회의 일원이 되었는가, 어떻게 성도가 되었는가. 죄 많은 우리들이 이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여전히 말씀 앞에 설 수 있었던 그 은혜가 그 놀라운 것을 그들은 알았습니다. 자기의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자녀가 되었고 의롭게 되었고 성도가 되었음을 믿고 예수님의 몸이 되었음을 그들은 고백하며 살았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어두워진 세상을 그들을 방황했고 그리고 감사하지 못했던 인생이었으나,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통해서 그들은 감사할 수 있고 기쁨을 얻었기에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아멘하고 있는 성도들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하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그들은 이제 알기에 어떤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때문에 기쁩니다. 예수님 때문에 기쁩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심, 그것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그 은혜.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우리의 기쁨을 회복할 때입니다. 아멘. 지금 우리의 기쁨을 회복할 때라고요. 자, 옆 사람께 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시작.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했을 때 여러분들 인사해주면 뭐 감사 그래, 기쁨 그래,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서로 기쁨으로 나눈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그 기쁨을 주시며 주님이 기쁨이란다, 축복이란다, 은혜란다, 복이란다 주실 때 우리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쁨입니다, 복입니다 주고받는 것 아니겠느냐고요. 이런 기쁨이 우리 삶 속에 회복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자랑거리 중에 하나가 뭐예요? 맛있는 밥 먹는 거 아닙니까? 예. 언제쯤 밥 먹을 수 있을까요? <laughs> 예. 예. 우리 김성영 목사님 아이들 딸 둘이잖아요. 예. 교회에서 국수 안 준다고 지금 화가 났대요. 예.
국수만 맛있습니까? 밥도 맛있고 된장도 맛있고, 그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답답해서 밥을 못 먹는다 할지라도, 관계 맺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 때문에 기뻐해야 합니다. 이른나라 캠페인 매일매일 우리는 일처럼 감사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는 복음 선포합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는 기뻐해야 합니다. 다음 주부터 우리 오후 예배 드려요. 비록 점심 먹지 못하지만 그래도 오후 예배 드릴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기쁩니다. 기쁨으로 우리 예배해야 합니다. 더 매주마다 구역 예배를 드리지 못하니까 금요 기도에 모여서 또 함께 기도하고 찬송도 부르며 특송도 하면서 하나님 그렇게 구역을 세워가시니 감사합니다. 기쁩니다. 그 기쁨으로 우리는 기도해야만 되어져요. 무엇을 먹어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는 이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도 다음 세대를 세울 수 있다, 나다세 외칠 수 있으니 이것이 또한 우리들의 기쁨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래? 우리 교회에 주신 비전이 있어요. 어두운 세상에, 죄악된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지고 세상을 정복해 나가고 다스릴 수 있는 교회로 우리를 세워주시니 감사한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쪽 좀 보세요. 세상을 바꾸는 레시피 뭐지요? 자, 시작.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해요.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신일교회 성도들아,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게 그렇게 살아가라. 여러분, 우리의 힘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올해도 우리들에게 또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반대편 보십시오. 우리 주제가 뭐예요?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는 거예요. 어떻게 충만하고 정복해나가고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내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예수님께서 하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한다. 내가 너희들에게 그렇게 하기 원한다. 오늘 우리들에게 그 믿음 주시며 말씀 주시며 여전히 우리들의 힘을 할 수 없다고 좌절한 우리들, 세상 속에 갇혀있고 죄 사슬에 매여 있어서 아버지 환경 때문에 쩔쩔매고 있는 우리들의 문제들, 고민들 다 해결해 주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 여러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항상 기뻐할 수 없어요, 우리는. 그러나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이 약속의 말씀 또다시 우리들에게 주십니다. 우리들에게 복음 안에서 살아가라. 말씀 안에서 살아가라. 기쁨으로 살아가라. 여러분, 로마서 1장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능력이 됨이라. 아멘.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그 능력이 내게 적용 나타났을 때 하나님, 정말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당신은 나의 정말 메시아 구원자이십니다. 내가 그 예수님 때문에 오늘도 일어설 수 있고 오늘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내 환경은 여전히 힘들어요. 눈물 한숨밖에 없어요. 그러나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이런 승리가, 이런 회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 교회에 또 말씀하고 계세요. 신일교회 성도들아, 얘들아, 너희의 삶이 무너지고 미래가 캄캄하냐? 그래도 항상 기뻐하라. 너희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자녀의 권세를 주었으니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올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세우게 할 거니까 세상에 나가서 정복하며 살아가라. 그러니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에 하나님은 우리를 또 하나님의 영광 중에 두시고 하나님의 승리 안에 살게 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2월 마지막 보내면서 3월 달도 믿음으로 또 기쁨으로 무엇보다도 승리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지고, 지금은 하나님 앞에 기쁨이 회복되어질 때예요. 기뻐 즐거워할 때라고요. 예배 나오는 것이 기쁨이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이 기쁨이고, 아멘. 오늘도 우리들의 이 기쁨이 회복되어져서 날마다 승리로, 또 말씀 안에서 이 소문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오 믿는 사람들에게 증거되어진 것처럼 우리 교회의 이 기쁨과 이 놀라운 은혜가 전대리에, 삼계리에, 신원리에, 매산에, 모현에, 용인에, 아멘, 아니 한국에, 아니 그 시골 교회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면서 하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소문이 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